이 시간에는 열왕기하 십일 장 십칠 절로 십팔 절을 중심으로 해서 악한 본성을 성화 시키려면 이란 제하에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흰 개털을 삼 년 동안 굴뚝에 넣어두었다가 꺼내봐도 여전히 희다는 말이 있습니다. 물성체의 근본은 변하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우리의 본성을 고쳐나가는 일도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은 옛사람의 습성을 벗어버리고 새사람의 옷을 덧입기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생활과 습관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영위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더더구나 영생의 누릴 천국 백성으로 성화 곧 이거저 추수되는 열매를 맺을 수가 없기 때문에 더욱 그러하다고 하겠습니다. 영원히 그 자리에 그대로 있을 것 같지만 강산도 십 년이면 변하듯이 신앙이 깊어지면 우리의 성품도 세상과 육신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과 천국 중심으로 변화되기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저절로 신앙이 깊어지는 것이 아니고 변화되는 것이 아닙니다. 열심히 주님의 인격을 닮고 본받고 다른 일에 인내로 전념하지 않으면 이건 열매를 거두기 어렵습니다. 요즘 매년이 아니라 하루가 다르게 세태, 세상이 발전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영적인 숙면 상태에 빠져 있어서야 되겠는가를 돌이켜 보십시다. 흐르는 세월과 급변한 세상에 우리의 신앙을 맞춰 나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이 영정적으로 대처하고 응, 적응하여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야 합니다. 동시에 인간의 악한 본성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어떻게 변화, 성화시켜 나갈 것인가를 심각히 사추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요. 오늘은 성경의 세 가지 말씀을 발췌하여 본문으로 삼았습니다. 첫째는 신앙적인 열심을 가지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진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지속적인 일관성을 가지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 세 가지를 성경의 발췌 본문으로 삼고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의 은혜 받고 받은 은혜를 우리 실생활 가운데서 실천하고 결단하여 귀유, 결, 결단하는 귀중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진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열왕기 십일 장 십칠 절로 십팔 절 쳐다보면 기록하기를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으로 여호와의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며 온 국민이 바알의 당으로 가서 그 당을 회파하고 그 단들과 우상을 깨뜨리고 그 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마탄을 죽이니라. 제사장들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전을 수직하게 하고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 년 동안이나 성전에 숨겨서 양육한 요아스 왕자를 즉위시킨 제사장 여호야다는 백부장들과 궁정호위병들의 홍로드 아달리아를 죽이고 다윗 왕가를 회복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동시에 유태 왕국에 대한 만연한 바알의 숭배를 결, 결별하기 위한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악이 승하고 죄의 밤이 깊어갈수록 그와 비례하여 하나님의 심판도 임박해지고 진리와 의가 승리를 거두게 될 날도 가까워집니다. 아달리아의 폭정 안에서 유태 왕국은 온통 바알 숭배로 물들었지만 의의 등불은 결코 꺼지질 않았습니다. 일본 제국주의가 신사참배를 강요하고 기독교를 박해했지만 의의 등불은 결코 꺼지지 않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이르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못지않게 오늘날의 성도들이 속해 있는 현실은 너무나도 암담하고 죄악의 도가니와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럴수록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심판의 날이 더 가깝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는 소망 중에 인내를 해야 합니다. 동시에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이 앞당기시기 위해 그저 하늘만 쳐다보고 있을 것이 아닙니다. 충성된 동역자들과 함께 죄악의 세력에 대항하여 힘써 싸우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요아스 제사장이 반정에 성공하여 아달랴와 바알 숭배자들을 물리쳤듯이 우리 성도들과 한마음으로 합하여 죄악과의 죄, 죄악과 불의에 대해 맞서 싸워야 합니다. 성경은 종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와 같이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 역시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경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나라 척천무와 같이 다윗 왕과의 혈통을 잠시 끊어놓아버리고만 아달랴의 복정 아래 본의든 타의든 간에 하나님이 아닌 바알신을 섬겼습니다. 섬김으로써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파기한 생활에 젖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문 칠 절에 십칠 절 서두에 여호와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라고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금 하나님 백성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해야만 했습니다. 때문에 여호야다는 요아스의 왕권 호위에 성공하자, 옥립에, 옥립에 성공하자 제일 먼저 왕과 백성들에게 하나님과 언약을 세우게 한 것입니다. 물론 언약을 세웠다는 것은 어떤 새로운 내용으로 언약을 다시 세웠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맺은 최초의 언약을 갱신한 것을 의미합니다. 아달랴의 촉정 아래 풀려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영적인 숙면 상태에서 깨어났습니다. 본문 십팔 절의 기록을 찾아보면 온 국민이 바알의 당으로 가서 단을 회파하고 그 단들과 우상들을 깨뜨리고 제사장 마단을 죽이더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우상을 섬기던 이래 속, 속은 것을 분풀이라도 하듯이 단을 헐고 우상을 깨뜨리고 바알의 제사장 마단까지 쳐 죽였습니다. 종교개혁 혁신을 단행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도들은 늘 자신이 하나님이 언약 백성임을 깨닫고 자신 속에 내에 존재하는 우상들을 제거하여 신, 실생활 속에서 언약의 백성을, 백성임을 나타내는 생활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땅이 목성이나 철로 만든 조성물만이 우상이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모든 것들이 우상 숭배에 해당이 됩니다. 본문 본절 말미에서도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전을 수직하게 하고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수직하게 했다는 뜻은 율법에 의거해 제사를 드리도록 감독하고 부정한 자들이 성전에 들어가지 못하게 막기 위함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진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우리 몸의, 우리 몸의 성전 속에서 침투하려는 악의 세력을 축출시켜야 합니다. 이런 악한 본성에 성화시키는 생활을 통해서 우리의 몸된 성전은 물론 우리의 교회까지도 어둠의 세력에 침투하지 못하도록 성령님의 두 역사하심을 힘입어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믿음 생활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뭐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철저한 추진력을 가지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삼 절로 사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히스기야가 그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여러 산당을 제하며 주상을 깨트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 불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이 문란해지면 우리의 심령이 제일 먼저 성령이 떠나가십니다. 그 대신 빈자리에 악령이 들어와 주인이 행세를 하게 됩니다. 그와 반대로 우리 생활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충실하면 우리의 심령도 정결케 되어 떠나갔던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살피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런 다음에 우리 성도들이 할 일은 순종입니다. 본문에 말씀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른 즉시 산당을 제하고 주상을 깨뜨리 모세 시대 놋뱀까지 부숴버렸습니다. 본문에서 다윗의 여러 행위와 같이 정직히 행했다는 뜻은 하나님 보시기에 종교개혁을 단행하는 왕은 아사 왕으로서 열왕기상 십오 장 십일 절과 요시야 왕으로서 열왕기 하 이십이 장 일 절과 그들 그리고 히스기야 왕까지 세 사람의 왕을 언급한 것입니다. 첫째는 산당을 제하였습니다. 산당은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된 이후에도 없어 버리지 않고 민간인 공공이 존재해왔습니다. 이 때문에 성전 예배를 가볍게 여기는 원인이 되어왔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은 산당을 제거하고 아사에 의해 닫혀있던 성문을 활짝 열어 성전을 정결케 하고 동시에 성전 예배를 회복했습니다. 둘째는 가나안 토착민들이 섬겼던 기둥 모양의 주상과 사람들의 운명을 주관한다는 아세라상을 찍어버렸습니다. 셋째는 놋뱀을 제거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죽어가던 자들이 쳐다보기만 하는 구원을 얻을 수 있었던 놋뱀은 원래 숭배의 대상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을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은혜의 예표이기도 했지만 놋뱀 자체는 십자가의 나무처럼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까지 백성들 일부에서 그 놋뱀 오늘날의 어리석은 신자들 중에는 나무 십자가에 신격을 부여하여 숭배하는 우상숭배 행위를 공공연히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이 히스기야 왕의 명령에 동조하고 성전 예배로 회복함과 함께 유월절 절기를 지켰던 일단의 무리에 의해 행해졌던 것입니다. 역대하 삼십 장 이 절 십 절로 십일 절 십팔 절 삼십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런 선왕 아하스가 취했던 아수르 주의와 우상숭배의 풍조를 본받지 않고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정직한 정치를 했던 것입니다. 계속해서 아수르에 의지할 줄 알았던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반기를 들자 아수르 왕 산헤립은 십팔만 오천 명의 대군을 거느리고 침공하여 예루살렘 성을 포위했습니다.
국가의 존망이 풍전등화 같을 때 때도 하나님을 믿는 히스기야 왕은 기도로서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한 결과 밤사이에 앗수르 침공군 전부를 절멸시키는 놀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결코 창과 칼에 있지 아니하고 전쟁은 여호와의 것이라 하는 다윗의 고백이 얼마나 진실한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죄악의 거센 파도가 쉴 새 없이 몰려오는 어렵고도 힘든 환경 속에 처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굳게 믿고 의지한다면 승리는 반드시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어떻게 개혁할 것인가? 망설이지만 말고 철저한 추진력을 가지고 우리는 심령과 교회 속에서 침투한 악의, 악의 세력을 축출하여 정결케 해지는 일부터 사행하십시다. 그래야 할 때에 성령께서 내주하시고 우리와 연합하시고 빛을 발산함으로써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고 어디로 가든지 한 우리의 가정과 사회까지도 형통케 하십니다. 바로 이러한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소망의 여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지속적으로 일관성을 가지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을 찾아보면 기록하기를 안식일 전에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 갈 때 내가 명하여 성문을 닫고 안식일에 지나가기 전에 열지 말라고 내 종자 두 사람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 아무도 짐을 짐도 들여오지 못하게 하매 장사들과 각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밖에서 모에서 잠으로 내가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후부터는 안식일에 저희가 다시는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주신 십계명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날이 하나님 믿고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도 똑같이 지켜 행하도록 주신 계명입니다. 유다 왕국마저도 타락하자 하나님은 가차없이 징계를 내렸습니다. 당시의 신흥제국 바빌론이 포로로 끌려가 예언하신 대로 칠십 년 동안 압제와 수모를 당한 끝에 때가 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 생활에서 벗어나 귀환토록 하셨습니다. 그동안 성전을 멀리한 둔 탓도 있었겠지만 포로 생활에서 본국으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거룩하게 개하게 지키지 않고 문란하게 지켰습니다. 본문의 말씀 바로 안식일을 제사 계명에서 규정하고 있는 규례에 따라 철저히 준수하자는 차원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본문의 기록을 통해 알 수 있듯이 당시의 안식일에 행해졌던 노동의 금지, 매매 행동의 금지, 조치와 안식일 성일로 거룩하게 지킬 것을 명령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유태인들은 지금도 금요일 해가 지는 때부터 안식일까지 철저하게 모든 것을 금하고 모든 것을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성도들 그렇게까지는 않더라도 최소한의 성전에 나와 성수주일함으로써 영광을 함께 돌리는 것이 성도의 마땅한 도리라 할 것입니다. 시대적인 특성 때문에 문란해진 안식일 준수를 위해 다소 느헤미야는 강제적이고 과감한 면도 없지 않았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경종을 울릴 만한 사상이 됐습니다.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모든 것을 창조하신 후 일곱째 날 안식한 날을 기념하게 하나님께 하신 것은 신약시대에 와서 인류의 구속을 위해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살아나신 주님의 날로 기념하는 오늘날의 주일로 변했습니다. 이 날을 지켜 행하는 것은 지켜도 좋고 안 지켜도 좋은 그런 규정이 아닙니다. 반드시 지켜야 하는 예수의 지상명령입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라고 자처하는 자들이 일생에 단 한 번뿐인 칠순 참, 칠순에 팔신 자체에 참여해야 하고 일생에 단 한 번뿐인 결혼식에도 참여해야 하고 이 핑계 저 핑계로 주일 예배를 드린 일에 게으르게 한다면 어찌 그를 하나님이 섬기는 성도라고 하겠습니까? 주신 법도와 규례를 지켜야 하는 순종의 삶을 영위할 때 하나님이 자기 백성으로 여기시고 범사에 형통한 복을 내리십니다. 필요할 때마다 기도하면 무조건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도깨비 방망이야, 방망이의 역할을 그 사절을 하십니다. 시편 구십사 편 구 절에서 기록하기를 귀를 지으신 자가 듣지 아니하시라, 눈을 만드신 자가 보지 아니하시라 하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가 잠을 자가 있을 동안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일거수 일투족을 다 듣고 보고 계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한 우물을 계속적으로 파야 무, 물이 나듯이 성수주일 역시 지속적이라 하고 일, 지속적이고 일관성을 가지고 충성을 다해야 됩니다. 성도라 마땅히 지켜 행해야 할 하나님의 지상 명령을 지켜 해야 할 때 하나님 하늘 문을 여시고 복을 주신 하나님의 날이요 주님의 날임을 아시고 반드시 주의를 지키는 실 예배 생활을 통해 범사가 형통한 죽음의 날을 이루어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여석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 말씀이 오늘의 본 말씀은 상고하는 가운데 피차 믿음 은혜를 받았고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첫 번째는 우리 악한 본성을 어떻게 성화시키라 하는 것인가? 그것은 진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타락으로 미혹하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을 축출하여 하나님을 섬김만으로써 축복을 성취하여 사는 축복하는 그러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악한 본성을 어떻게 성화시켜 나갈 것인가, 그것은 철저한 추진력을 가지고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피부에 달라붙어 피를 빠는 찰거무니보다 더 악랄하게 심령 안에 착 달라붙어 살면서 우리를 타락시켜 패망시키는 악령을 축출하여 정결케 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악한 본성을 어떻게 성화시킬 것인가, 그것은 지속적인 일관성을 가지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안식일 곧 오늘날이 주일은 하나님의 날이요 주님의 날입니다. 반드시 성소주일함으로써 예비하신 복을 받고 누릴 수 있는 지속적이고 일관성에 지켜 행하는 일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훈을 받은 것으로 그치지 마십시다. 우리 실생활 가운데서 받은 말씀을 실천하고 행케 하시는 성령의 역사심에 힘입어 믿음이 자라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받으신 우리 모두 믿음으로 승리한 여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오 장을 올립니다. 못 박혀 죽으신 하나님 어린 양 믿습니다. 죄속함 바꿔서 이 몸과 마음 들여 간절히 빌 때에 들으소서. 풍성한 은혜로 약한 맘 도우사 열심 주고 날 대속했으니 주 사랑하는 말 불같이 뜨겁게 하옵소서. 이 세상 어두워 길 찾지 못하니 인도하사 내 슬픈 눈물을 다 씻어주시고 그 밝은 빛으로 이끄소서.
내 생명 꿈같이 이 세상 떠날 때 부르시고 사랑을 베푸사 평안케 하시며 영생을 누리게 하옵소서. 아멘.